내 시작은 보잘것없으나 그 끝은 창대하리라. 성경에 나오는 이 유명한 구절이 가장 잘 어울리는 민족은 의외로 몽골족이 아닐까 합니다. 초원에서 염소나 양을 키우며 살아가던 보잘것없는 유목민족이 십삼 세기 초 혜성같이 나타나서 중국을 집어삼키고 러시아와 동유럽까지 쓸어버리면서 유럽과 아시아를 아우르는 몽골 대제국을 세웠으니까요. 칭기즈칸이 여세를 몰아 칼끝을 오스트리아 빈에 겨누자 공포에 질린 서유럽은 목숨 반쯤 내놓고 항전을 다짐하는 한편 당장 하나님의 기적이라도 일어나길 바라는 심정이었죠. 백척간두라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정말 기적이 일어납니다. 칭기즈칸이 갑자기 죽은 거예요. 그러자 칭기즈칸의 대를 이을 후보들이 더 늦기 전에 숟가락 얹으려고 만사 제치고 기수를 돌려서 몽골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죠. 요즘 같으면 이게 말이 안 되죠. 한창 전쟁 중인데 전선에서 군사를 확 빼버리는 거니까. 우두머리가 죽으면 일단은 모여서 다음 지도자를 뽑는 게 당시 유목민족들의 전통 내지는 관습 같은 거라서 벌어진 일인데요. 역시나 유목 부족 출신이었던 오스만 제국도 초기에 그런 전통이 있었죠. 그 덕에 논한 건 서유럽이었습니다. 놀란 가슴을 한창 쓸어내립니다. 거의 죽다 살아난 심정이었던 서유럽은 그 후로도 한참 동안 몽골 제국에 대한 망령을 떨치지 못했고, 어찌 보면 지금까지도 이들에게는 몽골이 공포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데, 몽골 제국에 대한 연구가 서양에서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도 그런 맥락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야만인들은 대체 뭔데 사람을 이렇게 간 떨어지게 만든 건가, 뭐 이런 차원에서 처음에 얘기한 성경 구절처럼 끝은 창대하게 되었는데 그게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았어요. 현재의 몽골을 보면 과거의 영광은 언제 그랬냐는 듯 러시아나 중국 등살에 치여가며 살고 있는 그런 형편인데, 몽골에 가면 이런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동상이 크죠. 우리 소시적에 진짜 잘 나갔었거든? 뭐 이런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지은 모양이에요. 몽골 국민들 마음속에는 자부심이 엄청날 것 같긴 해요. 우리나라가 요즘 지 세븐 회의에도 초대가 될 정도로 잘 나가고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세계를 지배한 역사는 뭐 눈곱만치도 없었죠. 근데 몽골은 세계를 지배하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세계를 하나로 통일할 뻔한 나라니까, 그런 생각이 만약에 내 머릿속에 있으면 이건 좀 뭔가 차원이 다른 그런 자부심이 될 것 같아요. 누구나 왕년에는 다 잘 나갔겠지만 전 세계를 유린할 정도 수준으로 잘 나간 나라는 거의 없었으니까요. 그때 칭기즈칸 명이 조금만 길었어도 유럽 역사, 세계 역사 자체가 바뀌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 바뀌었겠죠. 어쩌면 유럽 인종 구성도 바뀌었을지도 몰라요. 유전학 학자들이 과거 몽골 지배하에 있던 나라들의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십 년간 Y염색체 연구를 했는데 전체 인구 중 팔 퍼센트가 서로 거의 일치하는 Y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Y 염색체는 남자한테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인구 중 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남자들이 거의 동일한 Y 염색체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한 형제란 얘기입니다. 근데 그 형제 수가 세계 인구로 따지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해당되는데 천육백만 명이나 되는 거예요. 야, 이건 진짜 뭐 이게 자연 선택으로 이렇게 될 가능성은 거의 없고 아주 특수한 상황에서만 가능한 얘기인데 몽골 제국이 팽창하는 과정에서 생긴, 그러니까 씨가 퍼져서 그렇다고 밖에는 달리 설명하기가 힘들답니다. 이게 말이 쉽지 인류 역사상 이렇게 번창한 가문이 있나요? 진짜 엄청나지 않습니까? 아들이 손자를 낳고 손자가 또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아들을 낳고 이걸 한 팔백 년 했더니 자기 후손들이 웬만한 나라 인구에 맞먹는 거예요. 어느 마을에 갔더니 칭기즈칸 집성촌이 있는데 그 주민수가 천육백만 명인 겁니다. 뭐 이 정도면 모세는 명함도 못 내미는 수준이죠. 단순히 가문이 팔백 년 동안 지속했다 그래서 가능한 얘기도 아니에요. 근데 칭기즈칸은 이게 말이 되는 게 일단 몽골 제국에 의해서 이래저래 죽은 사람 수가 거의 삼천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십삼 세기판 타노스 아닌가 싶어요. 손가락 하나 까딱해서 인류 절반이 사라지게 하는 타노스. 삼천만 명이면 지금도 엄청난데 당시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였죠. 팔백 년 뒤에 일어난 이 차 세계대전 때 총 사망자가 오천만 명이 넘는데 그 시간차를 생각하면 진짜 중세판 타노스가 맞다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전쟁에서 싸우다 죽거나 가족을 잃어 굶어 죽거나 여러 가지 관련된 이유로 죽었는데 대부분의 전쟁이 그렇지만 일단 가장 직접적으로 많이 죽는 건 역시 남자들이었죠. 그럼 남은 여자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정복자들이 다 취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몽골 제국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들의 유전자도 따라서 더 멀리 퍼져나갔겠죠. 칭기즈칸의 첫째 아들인 투치는 아들만 마흔 명이 넘었다고 하고요. 칭기즈칸의 손자 쿠빌라이 칸, 이 사람도 할아버지만큼 대단했죠. 이 사람이 그 원나라를 세운 사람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때 피해를 받고요. 이 쿠빌라이 칸도 정식으로 인정받은 아들만 스물두 명이었다고 합니다. 정식으로 인정받았다는 말이 좀 우습긴 한데, 그리고 매년 삼십 명의 후궁을 들였다고 해요. 매년. 옛날에 뭐 딱히 산아 제한이 있지도 않았을 거니까 생기면 그냥 일단 낳는 거죠. 그래서 천육백만 명의 후손이 가능한 겁니다. 특이하게 몽골 지배하에 있지 않았던 지역에서도 일치하는 Y 염색체가 발견된 곳이 있는데 이게 파키스탄입니다. 파키스탄의 하자라라는 집안 사람들에게서도 동일한 Y 염색체가 발견되는데 이 집안에서는 오랫동안 자신들이 칭기즈칸 직계 후손이라는 얘기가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고 있었답니다. 물론 이 염색체가 과연 칭기즈칸의 염색체와 동일한지 알려면 칭기즈칸의 유골에서 디엔에이를 추출해서 비교하면 되는데 문제는 칭기즈칸이 정확히 어디에 묻혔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일설에 따르면 무덤을 쓰고 누구도 찾지 못하게 주변 지형을 아예 바꿔버렸다고 하네요. 강 물줄기로 바꾸고 계곡을 메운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장지를 알고 있는 사람, 짐승까지 싸그리 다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은 그렇다고 치는데 말 못하는 짐승들은 왜...
하나의 설인데 어쨌든 삼천 년 전 이집트 파라오 투탕카멘 묘도 발굴되는 마당인데 아직도 칭기즈칸 무덤을 못 찾는 걸 보면 일처리 하나는 아주 깔끔하게 한 모양입니다. 대신 그 덕에 칭기즈칸의 디엔에이를 직접 추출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좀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몽골 제국의 정복 사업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성공할 수 있었는지, 몽골군의 싸움 전략이 어떤 거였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글이 유월부터 정책을 바꾸면서 아마 우리 채널도 되게 작은 채널인데도 불구하고 광고가 붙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건지 유월 들어서 이 조회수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 아, 좀 기운이 살짝 빠지네요. 그렇다고 뭐 제가 그 수익을 얻는 것도 아닌데 혹시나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꼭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